블루 컬러의 향연으로 스리슬쩍 빠져보세요. 샤키토 컬렉션의 이번 패키지는 기본적인 드레시함을 기본적으로 하고 있습니다. 가슴 쪽에 한껏 피어나는 이 꽃잎 하나하나 손으로 다 하나하나 여며서 올려놓은 듯한, 이게 웬만한 기계 작업으로는 어려운 거거든요. 하지만 굉장히 살풀이한 이런 느낌으로 지금 꽃들을 표현해드리고 있다 보니까 걷어대칠 일 없을 거고요. 그러면서 살짝 아래쪽에 망 올려드린 거 가슴을 자, 안정적으로 잡아드리면서 일본 와코루와 동일한 사양인 아, 저희 샤키토 원단이 들어가 있는 컬렉션을 보시면 되겠어요. 브라, 팬티 연동해서 소개해드릴 거고요. 팬티에도 어, 이거 진짜 어쩌면 좋아요? 진짜 한 세트가 그래서 뭐 정말 돈 십만 원 넘어가는 건 너무나 당연한 일일 텐데 오늘은 기본적으로 아예 노란 처리까지 다 되어 있어서 지금부터 입어주시기 되게 좋은, 그리고 살짝 비천 이런 시스루한 망의 느낌을 여러분들 오늘 함께 만나가셔서 좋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첫 번째 블루 컬러로 만나신 거고요. 제가 갖고 있었던 아, 코코아 베이지 컬러. 이거는 진짜 너무너무나 사랑스럽고요. 옆쪽에 케미컬 이런 걸 참 신영와코루가 잘하죠.
당연하죠.
네.
케미컬 자수 하나 들어가면 가격 껑충 뛰는 거 아실 거고요.
네.
앞쪽으로 셔링, 아래쪽에 가슴 받쳐주는 느낌까지 해서 그야말로 여신의 느낌이 물씬 나요.
음? 네, 요런 부분들. 네, 그렇습니다. 이 아래 다 여러분 신영와코루는 브라 팬티를 함께 입는다는 즐거움도 굉장히 크실 거예요. 꼭 올해는 맞춰서 예쁘게 입어보시고요.
음.
자, 이어서 코랄 컬러까지 이어가겠습니다. 어, 이 어깨끈을 타고 올라가는 케미컬의 모티브를 역시 이런 부분에 섬세하게 다 얹어드리면서 눈썹 레이스를 안에 넣어서 망으로 한번 덮어드렸어요. 이런 공정이 정말 정말 어렵다라는 건 아마 이제 속옷, 예, 매니아가 되신 분들 너무 잘 아실 거고요. 역시 연동해서 이 느낌 다 살려드리되 이런 부분까지 아예 햄 원단으로 임파선 거슬리지 않도록 마련해드리되 어, 특히 신영와코루는 햄팬티 되게 유명하잖아요.
당연하죠.
음.
팬티 가격만 해도 아시죠?
네.
저 쫀쫀함이요.
음.
쫀쫀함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편안함으로 이어지면서 엉덩이 전체, 옆쪽에 그 군살들까지 매끈하게 잡아드리는 거.
아, 네. 음. 네.
요게 오늘 신영와코루 팬티 보셨죠?
그렇습니다. 여기 이어서 블랙 컬러까지 네 번째 구성이에요.
음.
아직 본 구성 다 끝나지도 않았습니다. 어, tone on tone으로 컬러를 맞춰드릴게요. 블랙을 투명도를 달리해서 아래쪽은 좀 짙은 계열의 망을 조금 더 강하게 얹어드렸고요. 살짝 위로 올라갈수록 약간 누드 빛깔의 어, 굉장히 또 시스루한 느낌을 이런 스톤 처리까지 다 해서 만들어드렸습니다. 팬티까지 연동해서 이 디자인 이렇게 살려서 표현해드린 것까지 네 번째 구성 보신 거고요.
음.
다섯 번째 옐로우 컬러인데 아, 진짜 눈이 다 즐거워요.
아, 봄이에요.
음.
요런 컬러는요, 봄이니까 우리 누구나 입고 싶으실 텐데요.
네.
봄 컬러 위쪽으로 지금 망 한 번 더 잡아드리면서 주얼리 장식 반짝반짝한 거 보이시죠?
음? 네.
조명에 따라서 각도에 따라서 아름다움이 빛을 발합니다.
팬티까지 같이 보시고 팬티도 이런 느낌을 다 연동해서 살려드렸다는 게 포인트 중에 포인트.
네.
자, 본 구성을 이렇게 해서 총 다섯 세트를 보신 거죠?
그렇죠. 지금까지 보신 게 다섯 세트인데 놀라지 마세요. 오늘 여기 방송 중에 한 세트가 또 따라갑니다. 역시나 와코루 정품으로 챙겨드릴 거고요. 더 좋아하실 건 스킨 컬러를 오늘 무작위로 보여드릴 것 같아요. 스킨 컬러는 날씨가 얇아지는 옷을 입는 계절에 딱 필요하죠. 엉덩이 라인까지 다시 한번 공개해드리면 전체적으로 햄라인 딱 떨어지면서 부드러움까지. 자, 이렇게 해서 지금 여섯 세트를 보셨고요. 자, 여기에서 오늘 저희 방송 중에 옆쪽에 한꺼번에 쭉 잡아주시면, 야, 와코루로 팬티가 이게 몇 장이에요?
네. 아, 이게 웬일입니까? 네.
여섯 장을 다 챙겨드립니다. 자, 이렇게 되면 한 장 한 장의 가격을 백화점에서 보셨던 분들이라면 오늘 방송 중에 팬티만 해도 무려 열두 장을 가져가실 수 있는, 말도 안 되죠.
음. 네.
근데 십만 원 언더로 내려왔단 얘기예요.
음. 그렇죠. 고객님 신영와코루에서 특히 이 아네타 패키지를 여러분 소개해드리면서 이런 가격 조건을 맞춰드린 방송이 많지가 않습니다.
음.
근데 그 아네타 라인 중에서도 오늘 샤키토 컬렉션을 마련해드리면서 지금 브라 팬티만 방송 중에 여섯 세트가 돼요. 여기에 팬티만 해도 제가 여섯 장을 더 드려서 그냥 내가 신영와코루의 팬티만 열두 장을 가져간다고 생각하셔도 되는 그런 방송. 근데 가격이 십만 원이 안 돼.
진짜 말도 안 되는 방송이에요.
<laughs>
지금 뭐 주문 전화 당연히 빠를 수밖에 없고요.
음.
이런 방송 보신 게 행운이시죠.
그렇죠.
와코루 방송 자체가 저희가 지금 한 달이 훨씬 넘게 걸렸는데 이런 구성에 이런 가격으로 보여드리는 건 전무후무한 딱 한 번의 조건이 되겠습니다.
음. 죄송합니다. 물량 자체가 다음 방송을 할 수가 없는 물량이다 보니 저희 첫 번째 주문 전화 받을 테니까요.
음. 네.
놓치지 마시고 지금 바로 사이즈부터 선점하시면 되겠습니다.